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 만나볼 제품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는 디큐브 초소형 동전 녹음기입니다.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큐브 동전 녹음기 본체, 마이크로 5핀 타입 USB 케이블, 전용 이어폰, 사용설명서, 그리고 추가 증정되는 스트랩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전 녹음기는 지름 35mm, 두께 7mm, 무게는 불과 11g으로 500원짜리 동전과 비교하면 얼마나 작은 사이즈인지 가늠이 되실 겁니다. 전면에는 슬라이드 방식의 스위치가 있고요. 옆면에는 LED 표시등, 마이크로 5핀 USB 포트, 스트랩 홀이 있습니다. 저장 용량은 4GB, 8GB, 16GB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 4GB 기준으로 녹음은 최대 20시간, 재생은 약 12시간을 지원합니다. 충전 시간은 약 1시간이고요. 충전 시에는 빨간불이 깜빡이고 충전이 완료되면 파란불이 켜집니다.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밀면 전원이 켜지면서 자동으로 녹음이 시작됩니다. 빨간색 LED 표시등이 4초 정도 켜졌다가 사라집니다. 스위치를 왼쪽으로 밀면 자동으로 녹음이 저장되고 전원이 꺼집니다. 빨간색 LED 표시등이 한번 켜졌다가 사라집니다. 스마트한 자동 저장 기능도 있는데요. 배터리 잔량이 2% 미만이 될 경우 데이터 손실 방지를 위해 자동으로 파일이 저장되고 녹음이 종료됩니다. 전용 이어폰을 연결하여 다양한 조작이 가능한데요. 전용 이어폰을 연결하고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밀어 전원을 켭니다. 컨트롤러 가운데 버튼을 짧게 눌러서 음악 재생 또는 녹음 재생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녹음 재생 시에는 LED 표시등이 빨간색으로 깜빡이고요. 음악 재생 시에는 LED 표시등이 파란색으로 깜빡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음량 조절을 할 수 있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짧게 누르면 이전 트랙, 다음 트랙으로 이동을 합니다. 재생 중에 가운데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일시정지 상태가 됩니다. LED 표시등은 빨간색과 파란색이 번갈아 깜빡입니다. 다시 가운데 버튼을 짧게 누르면 일시정지 상태가 종료되고 다시 재생 모드로 전환됩니다. 전용 이어폰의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더 많은 조작이 가능하긴 하지만 일일이 기억하기가 쉽지 않아서 파일 관련 조작은 PC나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하는 편이 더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PC 연결 시에는 녹음기 전원을 켜지 않아도 보이스라는 이름으로 USB 드라이브가 인식이 됩니다.
레코드 폴더에 녹음된 파일들이 저장되어 있고요. 파일 이름은 연월일 시분초 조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파일 형식은 WAV입니다. 파일명이 녹음 시간과 맞지 않는 경우에는 시간 동기화가 필요합니다. Time Synchronization Tool 폴더에서 setDiskTime.exe 파일을 실행합니다. SetTime 버튼을 클릭하면 시간이 동기화됩니다. 디큐브 동전 녹음기는 mp3 플레이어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폴더를 만들어서 평소 즐겨 듣는 mp3 음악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음악 파일 형식은 확장자가 mp3인 파일만 지원합니다. 휴대폰과 연결 시에는 OTG 젠더가 필요합니다. OTG 젠더는 개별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하고요. 전용 케이블을 이용해서 동전 녹음기와 OTG 젠더를 연결하면 됩니다. 휴대폰 역시 PC와 마찬가지로 동전 녹음기의 전원을 켜지 않아도 자동으로 USB 드라이브가 인식이 됩니다. PC에서 보았던 것과 동일한 폴더 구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녹음 품질일 텐데요. 제가 직접 음성을 녹음해 보았습니다. 디큐브 동전 녹음기는 192kbps 녹음 bitrate로 선명한 음질은 물론이고 노이즈 필터링 기능도 있다고 하는데요. 휴대가 간편한 초소형 녹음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
영상 설명과 공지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방문하셔서 디큐브 동전 녹음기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